안녕하세요, modernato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Node.js에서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Node.js, 즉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 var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변수를 선언하는데요. 일단 잠시 이걸 어, 주석 처리해 놓고 음, 예를 들면은 어, a라는 변수가 있을 때 이렇게 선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값을 넣으면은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가 이루어집니다. 음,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변수를 쓸 수도 있고, 선언할 수도 있고, 한 줄에 여러 개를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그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음, 일단 데이터 타입이라는 게 있기는 한데, 그 데이터 타입이 이제 변수가 데이터 타입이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그 어떤 데이터를 넣느냐에 따라서 그 변수의 타입이 바뀝니다. 이거를 이제 어, 자바스크립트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제 동적으로 이제 변수의 타입이 바뀌는 거죠, runtime에. 어, 그래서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변수 선언을 위한 그 키워드가 var 말고도 이제 let과 const라는 게 있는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원래 자바스크립트에는 var만 있었는데요. 어, 이제 var가 어, 이런저런 이제 어, 문제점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요지가 생겨 있어가지고 이제 ECMAScript 식스에 let이랑 const라는 이제 키워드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var랑 let과 const는 약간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요. 특히 let이랑 어, const는 약간 거의 비슷해요. 다른 점은 이제 var랑 let이랑 많이 다른데, 어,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var 같은 경우는 변수를 선언을 한 다음에 다시, 다시 선언을 해도 이런 식으로 해도 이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는데, Node.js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말고 Node에서 var a는 일을 넣고 선언한 다음에 다시 a에 이를 넣고 선언을 하게 되면은 그냥 a는 이가 들어가죠. 쉽게 말하면 앞에 있는 var는 그냥 무시된다 보시면 되는데, 어, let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데요. let은 어, 일단 선언을 하게 되면은 똑같은 이름으로 선언을 하게 되면 오류가 납니다. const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은 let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b가 let이었죠. let 같은 경우는 다른 값을 이렇게 넣어도 문제가 없는데, 뭐 화면이 이상하네요. 잠깐만요. const 같은 경우는 아까 C가 const였죠. C는 값을 바꾸게 되면 오류가 납니다. const가 의미하는 게 이제 constant의 줄임말인데 어, 상수를 의미하고요. 상수라는 말은 이제 값이 바뀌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clears throat> 자바스크립트에서 const는 이제 어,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값을 바꿀 수 없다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하긴 한데 이제 어, 이런 그 자주 헷갈려 하시는, 즉 자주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const에서 const로 선언한 변수를 바꿀 수 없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제 그 변수의 reference를 교체할 수 없는 게 솔직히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어, 오비제이라는 이제 객체가 있다고 칠게요. 이게 const로 선언이 되어 있으면은 어, 오비제이에 다른 객체를 넣으려면 오류가 나겠죠. 이렇게. 하지만은 object, 오비제이에다가 property를 추가하는 과정은 아무런 오류가 없이 잘 진행이 됩니다. 마찬가지 배열이 있을 때 어, 배열을 다른 배열로 대입하려면 오류가 나지만 어, 배열에다가 값을 넣는 행위는 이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어, 제가 은근히 많이 봤는데 어, const로 객체를 선언하게 되면은 이제 수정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정이 솔직히 됩니다. 아까 보셨듯이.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객체 안에 있는 이제 처음에 객체를 만들었을 때 예를 들면은 이제 처음에 객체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얘를 이제 더 이상 수정할 수 없게 하시려면 object freeze라는 명령을 쓰셔야 됩니다. 오비제이 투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오브젝트 투의 값을 바꾸게 되면은 오류는 안 나지만은 실제로 값이 바뀌지는 않아요. 어, 근데 아마 값을 바꿨을 때 음, 이렇게 그냥 보이지 않게 허용하지 않는 것보다는 뭐 오류나 예외를 던지는 케이스를 선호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 define property라는 기능을 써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자바스크립트 자체에 대한 tutorial을 나중에 만들어서 별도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루지 않을 거고요. 어쨌든 이제 이렇게 var와 let과 const는 이런 차이점이 있고요.
어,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이런 것 말고도 이제 var랑 let은 정말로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변수가 만들어지는 scope라는 게 있는데 그 scope가 다릅니다. 어, 이 예제를 드디어 보여드릴 때가 되었는데 이 예제를 보시면은 이제 테스트라는 function이 있죠. 그래서 x라는 변수가 선언되고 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if가 true니까 어, 다시 var가 x는 이가 되고 이게 이제 허용이 되지요. 다시 선언해도 허용이 되죠. 자바스크립트에서 var 같은 경우는. 그래서 console log를 찍죠. 그리고 console log를 찍습니다. 이때 어, C 언어 같은 이제 언어를 언어로 프로그래밍을 배우신 분이면 여기서 이제 이가 됐다가 여기 이 대괄호를 나갔으니까 다시 x가 일로 돌아와서 여기서 일이 나오겠지라고 아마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실제로 막상 실행을 해보게 되면은 둘 다 이가 나와요. 이가 이와 일이 안 나온다는 거죠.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자바 그 이게 만약에 C 언어였다면 이제 여기 이제 이 대괄호 안에 x가 선언됐으니까 x가 일이 되고 여기 안에서 이제 x가 재정의 되면서 이제 이가 됐으니까 실제로 이제 여기가 끝나고 나면은 거의 뭐 이렇게 되는 게 맞지요, C 언어에서는. 하지만 자바스크립트는 약간 다른데 어, 자바스크립트는 C 언어가 이렇게 block scope라고 부르는데 이것을 여기 블럭 안에서 변수의 scope가 만들어지지만 자바스크립트에서는 변수의 scope가 블럭이 아니고 function 단위입니다. 함수 단위로 만들어져요. 즉 여기 대괄호가 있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function 안에 있으면은 그 function마다 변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일단 먼저 이 test function이 실행되지요. 그러면은 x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고 이제 선언이 됩니다. 값이 일이 들어가 있겠지요. 그리고 여기 if true를 만나지만 만나서 여기로 들어가지만 이 대괄호 때문에 이 대괄호 안에서 별도로 이제 또 다른 x라는 이제 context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대가 이 괄호가 있든 말든 scope는 이렇게 하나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var x는 이는 아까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거에서 보시면 이제 어, 제가 보여드렸었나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일, 에이이 하면은 여기서 var가 무시된다 했죠. 그래서 A가 이가 찍힌 거랑 똑같이 이 var가 무시되면서 x는 그냥 이가 되고요. 이가 찍히고 얘가 끝나더라도 이 x에 대한 context는 여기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뀌든 뭐 저기서 바뀌든 여기서 이가 됐기 때문에 여전히 여기서 이, 여전히 여기서도 이가 유지되는 거지요. 그래서 출력하게 되면 이랑 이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C 언어 같은 언어랑 이제 자바스크립트랑 가장 큰 차이점인데, 어, 이게 이제 뭐랄까요? 실제로 이러한 특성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예전에 많아서 아마 지금도 많을 거라 생각하지만, 어, 이런 현상 때문에 이제 가끔씩 어, 뭐랄까 프로그램이 제대로 안 돌아가는 케이스가 있어요. 이러한 특성을 이해하지 못해서 여기 x가 일이 들어있을 거라 판단을 하고 이제 뭔가 한 거죠. 근데 알고 보니 x가 이였기 때문에 뭐 이쪽에 로직이 안 돌았다든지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런 경우가 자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이제 let입니다. 일단 let 같은 경우는 이렇게 let과 let을 해버리면은 오류가 나겠죠. 왜냐? let은 이미 존재할 경우 오류가 나니까요. 그래서 실행하면은 어, 오류가 안 나네요. 아, 이거는 이제 어, 오류가 안 나는 게 맞는데, 왜냐? 아까 말씀드렸던 var 같은 경우는 scope가 함수별로 만들어진 게 있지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 var x, var x는 결과적으로 같은 이 test라는 function 안에 존재하는 존재인데, let이나 const 같은 경우는 아까 C 언어처럼 이 블럭 scope를 형성하게 됩니다. 즉, 이 scope 안에 x라는 게 하나 만들어지고 이 scope 안에 x라는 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새로운 x가 만들어지고 이가 들어가고 이게 끝나면서 이제 이 부분은 아예 그냥 뭐 없는 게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 여기서 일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쪽 scope에서 일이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일을 찍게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랑 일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scope랑 여기 scope는 다른 scope이기 때문에 오류가 안 난 거고요. 아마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류가 났을 거예요. x가, x는 이 이렇게 하면은 오류가 나겠죠. 아무래도 여기 보시면은 x가 이미 정의되었다라고 이제 나오지요. 하지만 이렇게 하게 되면 오류가 안 납니다. 왜냐? 다른 scope니까요. 뭐 const도 별 차이점은 없고요. 예, let이랑 기본적으로 똑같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값이 이랑 일로 나옵니다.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사용하시는 Node.js건 자바스크립트건 자바스크립트를 쓰실 때 사용하시는 그 플랫폼에서 이제 플랫폼이라기보다는 이제 자바스크립트 그 환경에서 어, let이랑 const를 지원하는 케이스에는 let이랑 const만 쓰는 게 좋아요.
var만 써야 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그런 케이스는 대부분 let으로 교체가 가능하고요. 어, var는 그냥 안 쓰는 게 좋아요. 이런 이런저런 뭐랄까요, 좀 그 헷갈리는 헷갈릴 수 있는 특성이라든지 실수를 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대로 알지 못했을 때, 그래서 어, let이랑 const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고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자바스크립트에서 이제 함수를 선언할 때는 아까 이 코드를 보시면은 function test라는 test라는 함수를 선언하게 되는데, 자바스크립트에서 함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function test 이렇게 하면은 테스트라는 함수가 만들어지는데 어, 이거랑 다른 부분 하나 있는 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이름으로 함수 만드셨을 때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테스트라는 함수가 만들어지고요. 어, 이 두 문법은 기본적으로 똑같습니다. 하는 게 똑같은데 어, 그 보통 이렇게 만드는 function을 literal이라 literal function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어, 자바스크립트를 쓰다 보면은 literal 표기법이라는 표현을 많이 듣게 되는데 어, 이게 뭔 말이냐 하면 지금 이것처럼 이제 원래 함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이게 맞는 건데 자바스크립트에서 이거를 좀 더 간략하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이겁니다. function test. 그래서 이거를 literal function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어, 뭐 비슷한 예로 객체를 만들 때도 자바스크립트에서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뭐 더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어, 기본적으로 생성자를 만들어 가지고 객체를 만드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이게 있을 것이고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만드는 객체를 literal 객체라 부릅니다. 이게 생성자 없이 즉시 객체를 만들 수 있는 아주 간편한 방법이지요. 그리고 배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배열을 원래 만들어야 되지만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literal 배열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 literal 표기법은 그냥 간단하게 해보시면은 어 그냥 좀 더 쉽게 쓰게 하려고 만든 거라 보시면 돼요. 근데 무턱대고 또 그렇다고 그냥 쉽게 쓰는 것 뿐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되는 게 어, 배열이라든지 아까 봤던 function 같은 경우는 별 차이점이 없지만은 어, 자바스크립트는 객체지향 언어죠. 자바스크립트에서 이제 객체를 다루는 방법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성자랑 그 literal object가 있는데 literal object는 그 object 자체가 그냥 빈 하나의 object입니다.
즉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object는 그냥 object예요. 그냥 순수한 object인데 만약에 뭐 생성자를 써서 이제 뭐 함수를 만든다, 함수를 한다, 객체를 만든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A는 객체지만은 이 A라는 생성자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만든 객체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 A라는 constructor, 즉 생성자에서 이제 어 나중에 아마 깊게 들어갈 수도 있긴 한데 이제 어 상속 개념이라든지 뭐 객체 프로토타입의 method를 이제 붙이거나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literal로 표기, literal로 선언한 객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많이 다루다 보면은 보통 이런 literal 표기법은 그냥 간단한 데이터를 담을, 담는 용도로 많이 쓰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 <clears throat> 진짜 객체 지향 언어에서 이제 클래스를 써서 이제 객체의 기능들을 막 정의하고 막 상속하고 이런 것들을 할 때는 필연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생성자를 쓰게 됩니다. 이런 거는 literal 표기법으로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는데 자바스크립트에는 변수 hoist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Hoisting. Hoisting이라는 거는 이제 hoist라는 표현은 끌어올린다, 뭐 그런 뜻인데 별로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요. 뭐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은 음, var A 오가 이렇게 있고 아래쪽에 var B 십이 있다고 이렇게 칠게요. 그러면은 콘솔에다가 A와 B를 뿌렸을 때, 자, 이게 어, 일반적인 언어였다라면은 이제 B가 아래쪽에서 선언되기 때문에 오류가 나겠죠. 선언되지 않은 변수라 해가지고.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게 허용이 됩니다. 대신에 undefined가 나오죠. 이게 왜냐 하면 이 코드가 실제로 실행되면은 자바스크립트는 이대로 실행하는 게 아니고 var로 선언된 모든 변수를 최상단으로 끌어올립니다. 즉 코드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 코드랑 그 코드는 아까 기본적으로 똑같은 코드입니다. 이거를 hoisting이라고 부르는데 어, 이 hoisting이 왜 중요하냐? 일반적으로 아까 같은 케이스에는 뭐 굳이 눈에 띄는 케이스가 아니지만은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함수 선언하는 게 이렇게 literal로 하는 게 있고 <clears throat> var로 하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var a는 function 이래 가지고 어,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해봅시다. 어, 인자로 뭔가 받아가지고 이것을 콘솔로 출력을 하는 함수가 있다고 칠 때 어, 이렇게 해서 이제 a를 일을 호출하게 되면은 오류가 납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var a는 hoisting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a가 되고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실행할 기점에서는 a는 그냥 아무런 값이 안 들어있는, 즉 undefined가 들어있는 그냥 빈 변수지요. 그래서 이 변수를 함수처럼 호출하려고 하니까는 오류가 나는 겁니다. A가 함수가 아니다 라고 나오지요. 반면에 반면에 말이죠. 함수를 a 그냥 이렇게 선언을 해가지고 이제 하게 되면은 놀랍게도 값이 나옵니다. 이 이유는 어 이제 이게 아까 이제 hoisting을 말씀드렸던 가장 큰 이유인데, 자바스크립트는 기본적으로 function으로 선언된 함수를 전부 다 위쪽으로 끌어올립니다. 즉 아까 그 코드는 실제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실행할 때. 그래서 아까랑 다르게 A가 이제 함수라는 몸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행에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별 차이가 없는데, 하여튼 이 특성을 모르는 케이스, 모르는 분들이 뭐 var 이래가지고 막 function 선언해가지고 실제로 자바스크립트라면 이런 식으로 함수 선언하는 케이스가 종종 있어요. 저도 자주 쓰는 패턴이긴 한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호출하면 이제 오류가 나겠죠. 알 수 없으니까. 근데 이거를 몰라가지고 이제 그 막 곤란하, 곤란을 겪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런 특성을 이제 이런 특성을 이제 이해하셔야 이제 이런 일이 안 생기겠죠. 그래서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이런 일이 안 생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함수를 function만 써서, 써서, 써서 이제 선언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그냥 함수를 뭐 제일 위에다 선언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규칙을 정해 놓으면은 이제 이런 일은 생기진 않아요. 근데 어 쓰다 보면은 익숙해지고 이제 막 이런저런 상황이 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저런 식으로 작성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제 어 저렇게 문제가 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이제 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정확하게 알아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Node.js에서 기본적인 이제 아주 기본적인 자바스크립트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인 변수랑 함수의 개념, 그리고 어, 함수 scope의 개념, 그리고 어, 변수랑 함수 hoisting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